떼가 몰려들면서 훌치기 낚시가 한창입니다. 낚시 바늘을 넣기가 무섭게 올라오는 숭어에 강태공들이 바닷가로 몰려들고 있습니다. 이상환 기자의 보도입니다.
여수의 한 방파제에 낚시꾼들이 모이기 시작합니다. 낚싯대를 띄우고 끌어당기길 몇 차례, 어른 팔뚝만한 물고기가 모습을 드러냅니다. 제철을 맞아 살이 통통하게 오른 겨울숭어입니다. 해안가로 숭어떼가 몰려들면서 미끼 없이 갈고리 모양의 바늘로 낚아채는 훌치기 낚시가 한창입니다. 훌치기 낚시는 간단한 설명만 있으면 누구나 쉽게 따라할 수 있어 초보자도 금세 낚시의 매력에 빠져듭니다.
누구나 손쉽게 훌치기로 해가지고 잡을 수 있는 어종이 숭어 낚시가 아닌가 생각합니다. 정말 가족들 와가지고 한 30분만 하면은 충분히 손맛, 입맛 볼 수 있는.
10초에 한 마리씩 낚을 정도로 물 반 숭어 반인데요. 어망이 어느새 갓 잡은 숭어로 가득 찼습니다. 산란기인 겨울이 되면 먹이 활동을 중단하는 숭어는 내장의 쓴맛과 특유의 냄새가 사라져 고소한 맛이 일품입니다.
그 남도 지방에서 제일 좋아하는 방어회 맛처럼 쫀득한 맛이 나고 아주 좋습니다. 그래서 힐링도 하고 또 맛도 즐기고 그런 낚시로 숭어훌치기가 자리 잡았으면 좋겠습니다.
잡는 재미에 먹는 재미까지 더한 숭어 훌치기가 강태공들을 유혹하고 있습니다. KBC 이상환입니다.